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 학비노조가 내일부터 사흘 동안 전국적으로 총파업을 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. 학생들 급식이 제일 걱정인데요. 파업 돌입의 배경 그리고 대비책까지 짚어보겠습니다. 정세민 기자입니다.
교육청 규탄한다!
학비노조가 총파업을 선언했습니다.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 부산지부는 오는 삼 일부터 사흘 동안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. 요구 조건은 크게 두 가지, 비정규직의 정규직화와 공정임금제.
교육감님들이 약속을 했던 학교 비정규직의 정규직화, 제대로 된 이 정규직화를 하기 위한 투쟁인 거고, 우리 아이들에게도 정말 물려줄 게 없어서 비정규직을 우리가 물려주겠냐, 우리 선생님들 이런 심정으로 지금 파업에 나서고 있거든요.
가장 큰 피해가 우려되는 곳이 급식과 돌봄 교실입니다. 부산교육청은 학교 급식의 반찬 가짓수를 줄이고 도시락이나 빵과 우유 등 대체 급식으로 피해를 최소화한다는 방침입니다.
반찬 가짓수를 줄이는 등을 통해서 어, 급식을 이제 제공하고, 특히 저소득층 학생에 대해서는 우선적으로 어, 도시락 또는 대체 급식을 하도록 그렇게 학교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
또 돌봄 교실에 대해서는 특수교사와 교직원 등 학교 내 인력을 동원해 차질이 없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. 부산교육청 소속 학교 비정규직 가입 대상자는 만 천여 명, 여기서 등록을 한 조합원은 오천오백여 명이며 이 가운데 삼천여 명이 파업에 찬성했습니다. 지난 이천십칠 년 파업 참여 인원이 천삼백여 명이었던 것을 감안해 올해는 이천 명 정도가 실제 파업에 참여할 것으로 교육청은 내다보고 있습니다. 오는 삼 일로 총파업이 예정된 가운데 양측 간의 교섭이 사실상 중단되면서 극적인 타결이 없는 한 학교 급식 대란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정세민입니다.